마지막에 기다리는 게 있지, 아이들. 나도 사랑해.
보고 싶은 책이 있어?
이거? 이거 뭐야? 일로 와봐. 엄마 이거 보여줄게. 이리나. 울지마, 토닥토닥. 왜냐면 얘가 컵케이크 준대. 고마워. 블록이 무너져버려서 속상해. 발바닥 토닥토닥. 토닥토닥. 맨 마지막에 기다리는 게 있지, 아이들. 나도 사랑해. 뽀뽀. 얘한테만 뽀뽀해주는 거지. 뽀뽀. 이 책은 얘한테 뽀뽀하려고 보는 책이야. 고슴도치는 블록이 무너졌대. 속상하대. 어떻게 해줘야 돼? 이든이가 이렇게 여기도 발바닥 토닥토닥. 아, 이쁘다. 토닥토닥. 어떻게 할까?
엄마, 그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어? 나도 사랑해 뽀뽀.
뽀뽀.
옳지.
옳지.
뽀뽀 토끼 뽀뽀. 얘는 멧돼지. 이든이 컵케이크 준대. 아, 이쪽 너무 귀여워. 마지막에 기다리는 게 있지, 아이들. 나도 사랑해. 뽀뽀. 얘한테만 뽀뽀해주는 거지. 뽀뽀. 이 책은.